오늘은 무슨 작업 하시나요?
아, DPF 작업을 할 건데 재규어예요. 재규어.
재규어.
재규어. 악명 높은 재규어 랜드로버. 처음 만져봐가지고 찾아봐야 돼. 어. 좀 인터넷 서칭 좀 하고 좀 더 이제 편안한 정비, 정비성을 찾아서 떠나네요. 이게 디피디 모르겠어. 이렇게.
아, 잠만, 잠만, 사장님.
<laughs> 타압 센서, 타압 센서 있고 온도 센서, 전단 온도, 후단 온도.
아하. 아하.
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쭉 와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.
자, 여기까지.
아.
어,
근데 뜯기는 쉬워. 뜯기는 쉬운데
왜 그래요?
하기가 힘들다.
어.
세우기가 힘들다. 봐봐, 똑같이 대, 그거 우리 제네시스 할 때랑 똑같이 하는데 비엠, 제네시스, 아우디 엔진 렐스 저기 똑같이 하는데.
음.
뭐, 뭐 없어 이거. 이십 밀리미터인가 팔 밀리미터인가 볼트 뺀 다음에 어, 아래로 빠지면 얘가 얘를 벗기면 얘를 잡고 있는 볼트가 보일 거야. 어. 풀릴까? <laughs> 안 부러질까? 안 부러지면
어? 배터리 미리 뿌려놓고.
커버 뜯을 때가 제일 싫어.
뭐 나올지 몰라서.
먼지가. 어, 예. 아.
얜 입구가 두 개인데 나눠서 하나요? 아니면 네.
한 곳을 막아서, 어차피 담치는 여기 있으니까 한 곳을 막아서 해야지. 온도 여기다
빠이요?